옛날 옛날 이천이십 년도 창신대학교 유아교육과 창고마을에 다양한 동물 친구들이 살고 있었어요. 울창한 창고 속 인형 더미 위에서 멋진 포스티 동물이 살고 있었어요. 오늘 포스티가 여러분들에게 홍보를 하고 싶대요. 우리 다 같이 들어줍시다. 에? 그 정도는 뭐 해줄 수 있잖아요. 네? 나가지 말고 들어보세요. 자, 시작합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포스티를 불러볼까요? 포스티! 안녕! 우리를 소개하지.
나는 포커스! 유아교육과의 인성을 함양하는데 포커스를 맞추고 있지.
나는 티칭, 유아교육과의 전문 지식을 티칭하고 있지.
나는 스페셜! 유아교육과 special student지.
우리는 창신대학교 유아교육과 장구마을에 서식하고 있는 포스티예요.
포스티요!
지금부터 우리가 보고 느낀 유아교육과에 대해 소개해주지.
첫 번째, 따단.
따단!
시간표,
시간표가 딱 정해져 있지. 시간표 짜느라 밤낮을 새는데 우리는 그냥 자고 아침에 교양만 신청하면 돼.
두 번째, 따단.
따단!
자격증,
창신대학교 유아교육과에 오면 많은 자격증을 얻을 수 있지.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 이 급, 보육교사 자격증 이 급, 동화구연 벨트.
세 번째, 따단.
따단!
멘토멘티,
사회에 첫 발을 내딛었을 때 깜깜한 앞날 걱정이 많으시죠? 반짝반짝 선배들이 앞길을 밝혀주지.
네 번째, 따단.
따단!
취업,
졸업 후 취업이 걱정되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유교과는 원하는 사람들 모두 취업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따단.
따단!
전공 동아리,
다양한 전공 핵심 역량을 기를 수 있는 동아리들 무려 일곱 가지나 있지. 마감 임박 어서 신청하라고.
여섯 번째, 따단.
따단!
다양한 시설들.
몬테소리, 피아노, 동작, 휴게실, 스터디룸 등등 여러 상황에 맞춰 사용할 수 있다구. 자, 어때? 장점이 무려 여섯 가지나 있어. 어때? 격하게 들어오고 싶지?
지금 입학 전화가 빗발치고 있어. 늦지 않게 어서 찾아오라고.
그럼 우린 이만 사라질게.
나는 포!
나는 스.
나는 티.
이천이십일 년에 꼭 만나자구.
안녕.
안녕!
안녕.